안녕하세요, 호박돌입니다. 먼 길을 걸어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곳은 제가 이제 화천인데 처음 와보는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여름 때는 수풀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서 이곳을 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지금 시기에 걸어 들어왔는데 멀긴 머네요 진짜. 멀리 걸어 들어온 만큼 좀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한번 또 여기서 열심히 꺽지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물소리 좋다. 저쪽이 물이 좀 잔잔해서 저쪽을 공략할게요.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자, 핑크색으로 웜을 교체해 볼게요. 네, 이렇게. 물었는데, 자, 한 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드랙을 잠가놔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야야야야. 야, 제발, 제발, 제발. 물었는데. 끌어내고 미치겠다. 제가 드랙 조절을 너무 못한 것 같아요. 이런 참, 진짜. 사이즈 괜찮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엄청 천천히 운용을 해주니까 얘가 반응을 하네요. 오늘 딱 너 한 마리만 잡아도 된다, 진짜. 오, 핑크색이 반응을 해주네.
아마 쟤는 이제 반응 없을 거예요. 아마 한번 지금 벌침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자, 3분의 1 지점만. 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좀 꺽지가 나와서 무는 모습을 좀 보이면 정말 좋을 텐데 그늘이 져 있어가지고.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요 녀석. 살짝 걸렸네. 아, 시꺼멉니다. 시꺼매. 좀 놔라. 자, 하천 꺽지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죠? 배가 빵빵하네. 자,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녀석을 잡아야 되니까 조금 이쪽에다 살려줄게요. 자, 잘 가라. 저기도 구멍이 있나 보네. 절로 들어가네. 오케이. 아, 이건 꺼내야 된다, 진짜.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왔습니다. 나이스. 그치, 없을 수가 없지. 그지? 구멍치기로 나오네, 구멍치기로. 자, 꺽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죠? 자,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자, 잘 가라. 저 구석으로 가네, 자꾸. 뭐가 있나, 저쪽에? 야.
나이스. 야, 이거는 무조건 20 넘는다, 이건. 야, 지금은 구멍치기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야, 이 녀석은, 아, 배에 알이 가득 찼네. 자, 이 녀석 사이즈 한번 재고 풀어줄게요. 여기는 진짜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곳이거든요. 마음 먹고 들어오지 않으면 진짜 힘든 곳이라서, 자, 로드 여기다 올려놓고, 자, 이 녀석 사이즈 한번 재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너 잡으러 온 거다. 내가 너 잡으러 왔어. 아, 근데 20 안 되냐, 너? 아, 20이 안 될 것 같네, 기분이. 야. 사이즈만 재고, 사이즈만 재고. 사이즈만 재고, 사이즈만 재고 가. 사이즈만 재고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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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야, 한번 보여주고 가라. 살려줄게, 살려줄게. 어? 야, 20이 안 됩니다. 19cm 나오네요. 19cm. 19, 이거 정확하게. 아, 딱 19cm 나오네. 19cm가 안 되네요. 자를 쭉 피니까. 야, 사이즈 좋은데 안 되네. 자, <laughs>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가서 알 잘 날아. 자, 잘 가라. 아, 야, 무조건 넘을 줄 알았는데 안 넘네. 아, 여기 들어온 보람은 있는데 애들이 너무 예민해요, 지금. 그래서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구멍치기를 해야만 애들을 만날 수 있어요. 저 밑에 쪽은 애들 잘 물어주는 것 같던데 여긴 아직 아닌가 봐요. 지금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오면서 이렇게 돌아요, 물이. 아, 이렇게 돌면 안 되는데 지금은. 그리고 밑에 넣어도 이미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쪽 보에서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려가면서 낚시할 곳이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는 진짜 저 포인트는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살도 너무 세고 바람도 터졌습니다. 지금 끝까지 봐주셔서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다.